안녕하세요, 윤대장입니다. 동탄 한옥마을 모델하우스가 거의 완공이 되어서 다녀왔습니다. 방문 예약 접수 받고 있습니다. 한옥마을 모델하우스입니다. 주차는 총 4대가 가능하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옹벽이 3m 높이로 외부에서 보이지 않도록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마당에 있는 정원은 만들어 놓은 거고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모델하우스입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가면 현관이 나옵니다. 오른쪽은 신발장, 한옥이지만 현대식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주방이고요. 냉장고 넣는 공간, 그리고 보조 주방입니다. 수납 공간과 수전, 그리고 인덕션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작은 방입니다. 여기도 양옆으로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팬트리 같은 공간도 있고요. 거실을 통과해서 TV를 넣는 공간을 지나서 수납 공간을 거치면 이렇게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도 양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안방, 화장실, 직사각형의 욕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이 공간은 세탁기와 건조대를 놓으시면 되고요. 외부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장독대를 놓을 수도 있고요. 이 공간으로 나오면 거실과도 바로 연결이 됩니다. 동탄 한옥마을은 여기 장지동에 위치하였습니다. 장지 IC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82번 국도를 이용할 수 있고 23번 국도를 타면 용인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바로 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동탄에서 단독주택 토지를 분양하는 곳은 펜트빌 카운티 그리고 동탄 더힐이 있습니다. 전화주시면 세 곳 다 모델하우스 홍보관 현장 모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